좋아요, 구독, 요맨! 요맨! 반갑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자동차를 요새는 웬만한 분들이 다 타시잖아요. 근데 아직도 자동차를 타실 때 헷갈려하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기아를 신호 대기 중일 때 N단으로 바꾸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해도 될까? 라는 주제로 말씀해 보려 해요. 근데 이제 뭐 젊은 사람들은 많이 알고 있는 경우도 많은데 나이가 많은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당장 우리 주변의 부모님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친척, 아니면 아는 형, 뭐 아는 동생, 아니면 뭐 이렇게 지인들이 이렇게 할 때 옆에서 알려줄 수 있겠죠. 네. 이제 뭐냐면 이제 기아를 이제 운전 중일 때 N단으로 바꾸면 어 이제 그 기름값이 절약된다고 예전에 뉴스랑 언론에서 잘못된 정보를 많이 배포해서 자동차 명장 우리나라 박병일 명장님께서 기아를 N단으로 신호대기 중인데 바꾸면 기름값이 아껴지는 건 몇백 원, 뭐 운전자가 체감으로 느끼지 못할 정도지만 그걸로 인해서 자동차 엔진 미션이 망가지면 수리비는 몇백만 원이 나온다고 해요. 그렇게 계속하면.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되게 모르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호 대기 중일 때는 항상 그냥 기아 D드라이브에서 브레이크에 발만 밟고 계시고, 그다음에 무릎이 너무 아프신 경우에만 N단으로 바꾸라고 해요. 그런 경우를 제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D로 해놓고 그냥 신호대기 중일 때 있는 게 제일 좋대요. 물론 요새 자동차 옵션이 많아져서 뭐 오토 홀드라는 기능도 있고 한데 오토 홀드가 없는 차량 같은 경우도 많잖아요. 그리고 뭐 쏘카라든지 그린카 뭐 이런 것도 요새 자동차 면허를 따고 일정 기간이 지, 지나면 이렇게 뭐 시간 단위로 차도 빌릴 수 있고 뭐 렌트도 많이 할 수 있는데, 네, 그럴 때 그럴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고, 운전 습관이 한번 그런 쪽으로 생기면 자기 차를 나중에 사서도 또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미리 뭐 쏘카 그렇게 살 때도 뭐 그러면 좋겠죠. 네, 뭐, 뭐 굳이 내 차 아니니까 그럴 필요 없다 그런 분들은 그냥 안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네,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수백만 원의 수리비를 괜히 쓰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요맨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요맨!